엠씨케이광택에서 정말 뜻깊은 하루가 펼쳐졌습니다. 평소 고객들이 더 간편한 예약과 결제를 원한다는 요청에 따라 몇 년 전부터 스마트 스토어를 운영해왔습니다. 특히 제네시스 지브이팔십 고객님께서는 스마트 스토어에서 사전 결제를 통해 편리함을 경험하셨고, 이로 인해 많은 고객들이 번거로운 절차 없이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엠씨케이광택의 가장 큰 장점은 다양한 결제 방식을 제공한다는 점입니다. 온라인 결제뿐만 아니라 현장에서도 현금, 계좌이체, 카드 결제, 페이 결제, 지역화폐 카드를 사용할 수 있어 고객들의 만족도가 높습니다. 특히 젊은 층의 경우 페이 결제를 선호하며 지역 경제에 기여하는 지역화폐 카드도 긍정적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. 오늘의 주인공인 제네시스 지브이팔십 차량은 광택 작업을 통해 그 품격을 다시 찾았습니다. 꼼꼼한 세차와 클레이 작업 후 폴리싱을 통해 도장 품질을 극대화했으며 유리막 코팅까지 완료하여 차량이 마치 새 차처럼 변모했습니다. 고객께서도 결과에 매우 만족하시며 다음에도 꼭 여기 올게요 라는 말씀을 남기셨습니다. 스마트스토어 시스템 덕분에 매장 운영의 효율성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. 예약 관리와 다양한 결제 방식 덕분에 고객들은 부담 없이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앞으로도 엠씨케이광택은 기술 변화에 발맞춰 지속적인 발전과 더 나은 서비스 제공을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. 오늘 하루를 무사히 마무리하며 내일 또 어떤 차량들이 찾아올지 기대됩니다.